야, 이거는 진짜, 이건 진짜 닌텐도 스위치 장점 제대로 살렸네. 아, 나 예약할 거야. 나 이거, 나 그냥 디엘로 살 거 같아. 마가이마도였나? 마가이마도? 그래, 저번 주에 패치된 게 그거야. 마가이마도. 어, 어, 그치.
체험판이라고 그런 거잖아.
체험판을 그냥 진짜 어디 한번 깨봐 이, 이 느낌이기 때문에. 그래. <laughs> 그래서 그거 깨려고 막 이십사 시간 한 사람도.
지금 우리
아니, 나 지금 그게 이해가 안 가가지고. 아니, 왜 안 되지? 태도 효과 빼는 거. 네? 긴 찌르기가 없어지고 날아차기로 대체되었다고. 왜요? 어? 마가이마가도. 원호룡 마가이마가도로 토벌하라. 폭발을 일으키는 기화 공격에 주의하자. 뭐하게? 어떤 무기하게?
천직세야지. 십오 분 존나 빨리 달려야 돼, 빨리. 지금 뭐 찾고 말고 할 게 없어.
<laughs> 뛰어! 뛰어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! 뛰어, 뛰어, 뛰어.
아, 맞아, 비야.
얘네 체험판 자체가 워낙 세게 나와가지고 모노
약간 그거를 해볼 수 있으면, 깰 수 있으면 깨봐라 이거를.
어, 어 아이스본 때도 그랬어. 근데 깨는 사람 있더라. 진짜 고인물들은.
근데 검색해보니까 핵고인물들은 깰 수 있다는데?
우리는 안 돼.
아, 용새끼야 왜 날 때려?
뭐야? 어, 어머, 저거 봐봐. 저거 봐봐. 야씨, 포스가 <laughs> 씨. 나?
때려 때려.
어, 도망가. 어, 도망가. 뭘 좀 안 해? 몰라. 아, 뭐야. 다시 위로.
다시 위로 가는데?
아, 이 새끼 진짜 죽여버릴까 진짜?
아, 잠깐, 아니다. 아래다.
왜?
아래 아래. 라인대로.
죽지 마.
오, 오, 얘 미사일 쏴.
<laughs> 오!
오, 뭐야 이거. 어, 뭐야.
오!
아, 피해가 맞네?
<laughs> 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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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!
야, 겁나 많이 나는데, 씨발. 우와.
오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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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오메!
왜 이렇게 이게. 어! 야, 풀피에서 한 방에 죽네.
우와, 씨. 우와!
이씨, 뭐지?
와, 이 새끼 뭐야?
아이스본 메인 간판애가 더 세긴 센데, 근데 그땐 장비가 됐어.
장비.
주력.
이걸 십오 분 안에 깨라고? 일단, 일단 패턴 좀 파악 좀 해볼게. 와, 개무섭네. 와, 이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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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일부러 넘어지는구나. 와.
오, 또 에너지 볼트 나가 꼬리에서.
나다. 나한테 온다. 나다.
어?
<laughs>
Better luck next time.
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깨, 이거. <laughs> 어떻게 깨냐고.
아, 패턴 익숙해지는 거니까 잘 몰라서 그럴 수 있어. 이런 쌍놈의 새끼! 어, 뭐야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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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메. 어, 존나 무섭네. 와. 어우, 씨. 와, 이거 피하면서. 그냥 한 대, 두 대 때리고 피해. 그게 맞는 것 같아. 아, 간파가 안 돼요.
와, 근데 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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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. 오케이, 그 이렇게 이렇게 헤드 헤드뱅이 할 때 저 터지네. 이렇게 하면은 주위에 방구탄 터져.
우와.
그치, 저 폭탄 터뜨릴 때 여기서 땅땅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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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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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십 분 남았습니다. 야, 이거 바로 오백. <laughs> 할만한데?
해머 데미지 셋?
<laughs> 이제 알았어, 패턴을.
아우.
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넘어지잖아. 그때 좁혀면 돼. 존나 쉬워. 아, 아, 뭐야 이거. 얘도 간파야? 어, 뭐야. 나 간파한다. 와, 뭐야. 아니, 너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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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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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맞고 죽었어. 한 대 맞고 죽었어. 와, 한 대 맞고 죽었어. 미치겠다, 진짜. 나는 그래도 한 대 맞고 죽을 거란 생각 안 했는데 또 존나 열받네, 진짜. 씨. 와, 마가이마가도 진짜 마갈통 같다, 씨. 망치로 잘 버티네. 기술이 단순한가 봐.
어, 뭐야. 용, 용, 어이. 이 새끼 왜 갑자기 난입해서 날 치는 거야?
걔를 이용해야지. 에이, 그래도 항상 패턴이 똑같네.
어, 뭐야, 나가졌.
너가 항상 두 번 죽네.
응. 어, 야, 니도 두 번 죽은 적 있어.
나, 나 이번 다 한 번이야. 저번 판도 한 번이고. 어렵네. 아, 그만 예약할 테니까 자꾸 너무 예약 좀 강요하지 마세요, 진짜.